예, 안녕하십니까. 노친구입니다. 오늘은 어제 2024년 12월 29일 아침에 있었던 무안공항 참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 할 이야기에 앞서서 무안공항 참사로 희생된 희생자분들에 대해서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리고 사망자분들의 명복을 비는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드릴 말씀은 그런 게 또 있어요. 뭐 이렇게 확실하게 알려지지 않았는데 뭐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이 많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저도 뭔가를 확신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마이크를 켠 것은 아닙니다. 확신에 차서 뭔가 단정지어서 이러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러이러한 원인과 인과관계가 있어서 이런 결과가 도출이 되었다 라고 얘기한다면, 확실한 근거도 없는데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겠지만, 오늘은 뭐 이렇게 뭐 제가 사건에 대해서 뭐 개뿔 아는 게 있어가지고 뭐 떠들겠다는 게 아니고요. 이번 참사로 드러나는 많은, 하루 만에 좀 많은 이야기들이 수면 위에 올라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마이크를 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확신에 차서 얘기하는 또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 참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게 뭐 꼭 이런 항공기 사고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많은 그 인원이 한순간에 이렇게 많은 인명이 이제 그 사망하는 사건들이 보면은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첫째, 인구가 많이 밀집해 있는 조건이 있어야 하는 거. 그러면은 인구가 많이 밀집해 있는 조건을 충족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재작년 2022년에 있었던 뭐 이태원 사건이나 2014년에 있었던 뭐 세월호 사건 같은 이 대중교통이나 이 인구 밀집 번화가 지역, 그리고 이제 대중교통은 필연적으로 이제 사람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뭐 그 2021년인가 20년인가 있었던 제천 화재 사건이나 뭐 쿠팡 물류센터 사건, 또 이제 그 아이파크 붕괴 사건이나 아니면 이제 그 광주에서 그 철거 현장에서 있었던 그 철거 공사하다가 이제 시내버스 덮쳐가지고 또 한 50명 정도, 60명 정도 사망한 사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뭐 건축물이나 이런 그 건설 단계가 아니라 완공이 되고 나서 입주민들이나 이제 뭐 이렇게 임대인들 또는 이제 이런 뭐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뭐 임차인이나 뭐 이제 거기 왕래하는 그런 유동인구들이 많이 운집을 해 있죠. 어쨌든 공통점은 대형 건축물과 대중교통, 여기서 이제 많은 사망 사건이 벌어지면 대량의 인명이 희생되는 그런 사고가 발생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지금까지도 이게 피할 수 없는 사고가 많았었고 뭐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런 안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인간이고, 그리고 그 계획을 집행하고 진행하는 것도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언제나 완벽하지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보완은 할 수 있을지언정 완벽하게 방지할 수는 없어요. 원래 이게 완벽이라는 목표는 쫓아갈 수는 있지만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 슬픈 운명이죠. 참으로 완벽했으면 좋겠지만 앞으로는 이런 참사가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앞으로도 이런 사건 사고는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인간들이 신이 아닌 이상 완벽이라는 목표는 달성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그 사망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어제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오늘까지 하루 동안 일어났었던 각종 그 매체 또는 이제 서브 매체에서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보수라고 자칭하지만 보수 쪽의 음모론에 대해서 이제 먼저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들 뭐 이렇게 뭐 그 공개된 영상, 무안공항 사건 당시 전후에 있었던 그 무안공항 주변에 있었던 민간인, 일반인 분들이 우연치 않게 촬영한 영상들로 인해서 그 항공기가 이제 추락하기 시점부터 이제 완전 이제 폭파되는 과정까지가 국민 많은 분들이 좀 볼 수 있었어요. 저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1차 음모론이 있습니다. 많은 이라고는 안 할게요. 이 보수분들 중에 또 음모론 좋아하시는 분들, 예, 그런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어떻게 사고가 발생할 줄 알고 촬영한 게 아니었으면 어떻게 이제 그 항공기 오른쪽 엔진이었나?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영상을 보면서 이제 마이크를 킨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그 영상을 본 바로는 오른쪽 항공기에 이제 버드 스트라이크로 의심이 되는 그런 폭발, 이제 그 항공기가 활주로에 approaching 할 때 폭발하는 장면이 찍힌 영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보셨다시피 이제 동체 착륙을 시도해가지고 이제 사고가 난 영상이 이렇게 있는데, 제 그 음모론, 저는 보수라고 얘기 안 할게요. 그냥 그 음모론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사고가 발생할 줄 알고서 그 영상을 찍은 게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명백히 음모론이에요. 이거는 좀 제가 확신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그 공항 주변에 항공기 이착륙을 촬영하기 위해서 그 카메라를 들고 서성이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소위 항덕이라고 하죠. 항공 덕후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항공기라는 게 특히 민항기도 그렇고 전투기도 그렇고 뭐든 떠나서 항공기라는 게 굉장히 육중하고 엄청난 굉음을 내면서 이제 움직이는 물체란 말이죠. 이게 그 항공기라는 거는 그냥 아주 가벼운, 진짜 그 일반 민간인 레벨에서 아주 가볍게 딸 수 있는 뭐 이렇게 엔진 내연기관 조그만한 거 장착된 경비행기 같은 거 아닌 이상, 일단 그 제트 엔진이 장착된 비행기는 그 거의 한 버스 한 대 무게 무조건 이상이에요. 이상. 버스 한 대 무게 이상을 아득히 자랑하는 수톤 또는 이제 수십 톤, 수백 톤의 물체가 하늘로 떠오르기 위해서 그 이제 우리가 자동차 마력을 얘기하면은 막 몇백 마력 막 이 정도 얘기하잖아요. 항공기는 <laughs> 몇백 마력이 아니라 몇만 마력, 몇십만 마력 또는 몇백만 마력을 내는 엔진이 엄청난 소리와 그 주변을 그 울리는 그 진짜 그 소리를 떠나서 막 그 관찰자한테 진동을 안겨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하늘로 떠오른단 말이죠. 그런 거에 압도되거나 매료되어 가지고 조금 시간적, 물적 이런 여건이 되는 사람들이 이 카메라를 들고 항상 공항 주변에서 그런 거 촬영하기 위해서 서성이는 사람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게 이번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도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항공기 이착륙 관련한 컨텐츠 영상이 엄청나게 많아요. 또는 이제 사고가 날 뻔한 영상들, 또는 사고가 났던 영상들, 막 이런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착륙하거나 진짜 사고가 날 뻔하건 순간, 또는 실제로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것들 유튜브에 숱하게 올라와 있어요. 그거 다 그 소위 그 항공기 이착륙을 그 이착륙하는 그 모습이 매료되고 압도되어 가지고 그거를 촬영하기 위해서 이게 항상 공항 주변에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당장 저만 해도 제가 일하는 일터 주변에 사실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주변은 아니죠. 가까운 저기 평택 험프리스 기지랑 용산 공군기지나 이런데, 또는 인천국제공항, 이 세 군데가 있는데, 제 직장에서 가깝게는 한 가깝다고 해도 50km, 인천국제공항까지는 아마 한 100km 정도 떨어져 있을 거예요. 이게 50km, 100km라고 하면은 일단 지상에서 생활하는 레벨에서는 굉장히 먼 거리잖아요. 나랑 아무 상관없는 거리잖아. 주변이라고 하기에 50km, 100km는 되게 먼 거리잖아요. 하지만 그 항공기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항공기 기준으로 50km면은 착륙 준비하는 거리예요. 그리고 대형 항공기 같은 경우는 100km도 이제 관제탑이랑 교신해가지고 이제 착륙을 단계에 진입하는 그런 단계라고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하는 일터에서도 착륙 준비를 하기 위해서 저공 비행하는 항공기를 되게 많이 보고, 특히 저는 이제 오산 공군기지랑 미군 험프리스 기지랑 가까운, 그 항공기 기준으로 가깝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군용기가 굉장히 저공 비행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말해도 의미 없는 게, 서울 그 송파 쪽이나 잠실 이런 데 김포공항 가까운 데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뭐 저보다 훨씬 저공 비행하는 항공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공각기동대 보면은 그 이제 무질서하게 건축된 난립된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슬럼가에서 보이는 비좁은 하늘 시야 사이에서 굉장히 저공 비행하고 낮게 비행하는 뭐 보잉 747 같은 항공기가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그 애니메이션에 묘사가 되거든요. 그게 실제로 그 공각기동대 감독했던 그 시로마사무네는 원작자고, 갑자기 그 공각기동대 애니메이션 감독 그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사람이 어쨌든 뭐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에서 그 장면을 묘사한 이유가 자기가 홍콩을 갔는데 그 빈민가나 슬럼가 위에서 밑에서 그 거리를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면 무질서하게 건축된 건물들 사이에서 하늘이 되게 비좁게 보였는데 그 비좁게 보이는 그 하늘 시야 사이로 거대한 항공기가 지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압도되고 감명 깊었다고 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뭐 그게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거대한 항공기가 낮게 날아다니는 걸 밑에서 바라보았을 때, 그게 왜 그렇게 감명 깊게 와닿는지는, 좀 약간 추상적으로는 설명될 수 있지만 논리적으로는 설명이 될 수 없는 게 맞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동하는 게 있어서, 저는 그 김포 주변에 사는 분들이나 홍콩에 사는 사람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 일터에서도 하루에도 수십 번 항공기나 헬리콥터가 하늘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 거 날아다니면은 저도 모르게 핸드폰 카메라 켜가지고 이렇게 막 찍어요. 저 같아도 이런데 그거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시간도 있고 뭐 돈도 그렇게 뭐 쪼들리지 않아. 그럼 나 같아도 카메라 들고 그런 데서 사진 찍거나 동영상 찍는 게 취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래서 이번 무안공항 참사 사건의 전후 관계를 찍은 영상을 공개된 게 그 사건이 벌어질 걸 알았기 때문에 미리 찍은 거 아니냐, 뭔가 수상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일부 음모론자 분들의 얘기는 조금 이런 항덕의 세계를 모르는 그런 분들의 진짜 단순 음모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아니면 그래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그 항공기들이 사건이 생기고 불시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대참사가 날 거를 알고 있어서 동영상을 찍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 굳이 영상을 찍어서 방송사에 제보할 필요가 있을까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자고요. 참사가 벌어질 걸 충분히 이미 알고 있어. 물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예요. 참사가 벌어질 걸 알고 있거나 참사를 발생시킬 어떤 조직이나 개인 단체의 관계자야. 그리고 어떤 그 영상을 담아놓기 위한 어떤 이유도 있어.
그래서 참사가 일어날 거 알고 미리 대기해서 영상을 찍었다고 쳐봅시다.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그걸 공개를 할까요? 나 같으면은 그걸 알고 있는데 내 손으로 영상을 찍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 그냥 알고만 있어. 사건이 벌어질 거 알아. 근데 모종의 이유로 영상을 찍어야만 해. 그래서 영상까지 찍었어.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제 거기까지 했으면은 나 같으면 거기서 끝낼 것 같거든요. 내 혼자 어디 이제 하드에다가 그냥 저장만 해놓거나 따로 이렇게 백업만 해놓지 그걸 방송사에 알리진 않을 것 같아요. 참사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이 영상까지 찍었어. 그걸 왜 대중한테 공개합니까? 만약에 이 사건의 진상이 벌어지면 나도 유력한 용의자나 범죄자가 될 게 뻔한데? 저는 그래서 확신을 해요. 그 영상을 찍고 촬영한 사람이 이 모종의 배후가 있거나 뭔가가 있다, 수상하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 이거는 음모론이다. 아, 거기까지 얘기하는 건 좀 너무 나갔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또 생각 없이 또 되는 대로 떠들다 보니까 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사실 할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좀 나눠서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항공기 추락하는 전후 사정을 고스란히 영상을 담아놓은 게 뭔가 전후 사정을 알거나 또는 예측한 사람이 또는 그런 세력이 촬영한 거 아니냐, 그게 굉장히 너무 수상하다라는 어떤 음모론자에 대해서 반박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버드 스트라이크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이건 첨언으로 그게 있어요. 이게 사건이 블랙박스를 확인을 해봐가지고 조사해봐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laughs> 저 이번 사건 터지고 나서 약간 좀 놀랐는데, 비행기에도 블랙박스가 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적잖이 있더라고요. 아, 좀 약간 확실히 조금 시대가 많이 변했다는 걸 느낍니다. 이 블랙박스라는 건 있잖아요. 자동차에 원래 달려 있거나 이제 자동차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본디 비행기라는 게 처음 탄생하고 나서 이 비행기가 추락하거나 사고가 났을 때 비행기가 추락하게 되면은 사실 사망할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조종사든 조종사가 아닌 탑승자든 간에. 그래서 이제 사건이 추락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방법이 너무 없고 부족해서 그 사건을 면밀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이 비행기가 이제 운행하면서 일어났던 모든 교신 상황, 그리고 이제 비행기가 어떤 경로로 움직였고 몇 시 몇 분 몇 초에 어떠한 조작이 가해졌는지 이런 거 다 기록하게끔 만들자고 한 게 블랙박스고 그게 시초입니다. 자동차 앞뒤 좌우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기록하는 그 장치는 이 항공기에서 시작된 블랙박스라는 명칭을 빌려와서 블랙박스인 거지, 원래 블랙박스의 원조는 항공기예요. 이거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좀 의외로 되더라고요. 비행기에도 블랙박스가 있냐고 막 되려 막 원래 블랙박스가 자동차에만 있는 거 아니냐, 비행기도 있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블랙박스는 원래 항공기가 원조였고 자동차에도 카메라 같은 거 달면서 그걸 따와가지고 블랙박스라고 명명한 겁니다. 그리고 사실 블랙박스라는 명칭을 사용 안 하는 다른 나라도 많아요. 보통 이제 대시캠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지. 뭐 어쨌든 오늘은 그 사고 전후 그 촬영 영상이 올라온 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음모론자에 대해서 반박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어서 내일 버드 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제가 사실 저도 좆도 아는 거 없는데 제가 아는 한에서 한번 씹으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안공항 참사 희생자분들과 그 유족분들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언제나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친구였습니다.